이야, 에릭님 추세선 기가 막히네요. 키키.
그럼 뭐합니까? 내 반대로만 자꾸 지지하고 저항받고 그러고 있는데, 아, 그래서 더 약오른다는 겁니다.
요즘 컨디션이 별로에용.
근데 그거는 저도 그렇습니다. 뭐 슬슬 날씨도 더워지고 있고 나스닥 때문에 매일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요. 자도 자도 피곤하고 이번 달은 뭐 수익도 지금 엄청 적고 앞전에 비해서 장도 피곤하고, 오늘은 장 끝나고 엔비디아 실적도 있고 세 시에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도 있고 벌써부터 좀 시장이 눈치를 보는 것 같죠, 그쵸? 이번 엔비디아가 또 그 중국 쪽의 매출이 엄청나게 좀 줄어들어서 실적을 안 좋게 생각하는 시장의 입장이 좀 많던데, 근데 엔비디아는 늘 좀 서프라이즈적인 <laughs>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 점도 감안을 좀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오늘 이 움직임이나 이 진폭이 익절이든 손절이든 십 호 내외로 엄청 짧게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, 여기서 십 포인트 청산할게요. <laughs> 해롭다. 아, 오늘은 이게 맞다. 이거 round figure 자리 저항 강할 것으로 보고 일단 매도 진입하겠습니다. 진짜 짧게 먹고 나와야 되겠다. 아니, 아까 제가 round figure 저항 자리에서 매도 들어갔잖아요. 물론 뭐 잘 내려와가지고 청산은 했는데 그때는 뭐 그냥 바로 뚫어버리더니 지금 이 round figure에서 지지받는 거 보십시오. 내가 매도 잡고 있으니까. <laughs> 밑에 시가도 있는데 지금 round figure에서 지지가 정말 세게 되고 있어요. 본장 십 분 남겨두고 여기서 이십 포인트 청산하겠습니다. 본장 또 맞이해야죠, 그쵸?
확실히 타점이 신중하시네요.
신중하게 해야죠. 어제도 날려먹고 월말에 특히 더 신중하게 해봐야죠. <laughs> 자, 본장 시작! 여기서 매도 진입할게요. 일단 역매매인데 이것도 지금 여기 끄어놓은 산이 오늘 고점 자리가 제가 말씀드린 주봉 삼 고 자리거든요. 이거를 지금 오늘 그렇게 막 돌파하고까지 올라갈 정도의 힘은 없다고 판단이 돼서 진입했습니다.
이야, 에릭님 추세선 기가 막히네요. 키키.
그럼 뭐합니까? 내 반대로만 자꾸 지지하고 저항받고 그러고 있는데, 아, 그래서 더 약오른다는 겁니다. 자, 이십 호 청산할게요. 조금 더 청산이 되긴 했는데, 아, 좋습니다.
지금처럼 이런 두통은 처음인 듯.
그니까 제가 맨날 일찍 들어가서 일찍 자라고 했잖아요. 오늘 또 그리고 아, 아까 가신다면서 왜 아직까지 그러고 있습니까?
전 항상 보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수익 부럽부럽.
음. 저 어제만 해도 손실 났는데요. 항상 보고 계신 거 맞으시죠? <laughs> 오늘은 오히려 프리장에서 아까 계속 역매매 자리를 좀 보고 진입을 했었잖아요.
누구냐 너?
그게 잘 됐네요. 지금 본장 움직임이 와, 프리장보다 더하네 이거. 역시 이럴 땐 역매매가 답이라니까. 그래도 역매매는 위험하니까 너무 자주 하지 말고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하셔야 됩니다. 익절이든 손절이든. 그리고 좀 기계처럼 해야 되고요. 대신 잘만 하면은 진짜 짧은 시간에 그리고 많이 수익을 좀 챙길 수도 있고요. 지금은 뭐 추세가 나와야 뭐 역매매를 하든 뭐 추세 매매를 하든 하는데, 와, 이거는 뭐 진짜로 <laughs> 지렁이도 아니고 그쵸? 도무지 타점이 안 나오면 타점이 <laughs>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급할 것도 없기 때문에 아직 하이라이트는 새벽 세 시, 다섯 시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.